거기 서지 못해!
피터와 루이, 그들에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곳은 마법사의 나라. 수많은 마법사들 중 으뜸은 덕망 높은 동쪽 마법사. 늘 2인자인 서쪽 마법사는 호시탐탐 1인자의 자리를 노린다. 동쪽 마법사의 수석 조수 피터와 루이. 요즘 가장 핫한 마법은 바로 이 젊음의 묘약.
이 약 하나면 10년 전 피부로 돌아갈 수 있지.
이 약은 15년 동안 개발한 1급 비밀 마법이다. 어느 날 동쪽 마법사가 피터와 루이를 부른다.
이 마법의 비밀을 수제자인 너희 둘에게만 전수해주겠다.
그런데 어느 날 기술을 전수받은 루이가 사라진다. 서쪽 마법사가 묘약의 비밀을 얻기 위해 루이를 스카웃한 것이다. 루이는 그 대가로 서쪽 마법사의 황금 빗자루를 받게 된다. 손쉽게 얻은 기술로 저렴한 가격에 묘약을 판매한 서쪽 마법사는 어느덧 마법사 마을의 1인자로 등극한다. 동쪽 마법사는 황급히 루이와 서쪽 마법사를 고소하지만 조수가 될 때 받아둔 비밀 서약서 외엔 받아둔 것이 없다. 젊음의 묘약에 관한 비밀관리 규정을 두거나 마법 보안을 걸지 않아 묘약에 관한 마법은 영업비밀로 보호받지 못한다는 판결만 받게 된다. 기력을 잃고 쓰러진 동쪽 마법사의 곁엔 피터만이 남게 된다. 피터의 정성으로 기운을 차린 동쪽 마법사는 누구에게도 알리지 않았던 마지막 비법을 전수한다.
피터야, 이건 10년 후의 미래를 보게 하는 수정구슬이란다. 아주 투명하고 표면에 어떤 흠도 있어선 안 되는 고도의 기술이니 지금부터 내가 말해주는 비법을 잘 새겨듣도록 해라.
비법을 전수받은 피터는 마법의 비밀이 새어나가지 않게 하기 위한 보안 공부부터 들어간다.
상당한 노력에 의해 비밀로 유지된 정보만이 영업비밀로 보호받을 수 있으며 비밀관리 의사, 상당한 노력, 조치가 뒷받침될 때 비밀관리성이 인정된다.
지난날의 과오를 되새기며 다시 한번 머릿속 깊이 새겨넣는 피터. 동쪽 마법사와 피터는 수정구슬을 통해 마법사 마을의 절대 강자로 우뚝 선다. 한편 이를 몰래 지켜보던 루이. 다시 한번 수정구슬의 마법을 훔쳐가려 하는데, 절대 보안이라는 표시가 붙여진 비밀의 방은 이제 피터의 허가 없인 들어갈 수 없게 된다. 몰래 들어가 보려 하지만 경보음이 울리고 결국 문 앞을 지키던 보안 마법사에게 붙잡힌다. 루이는 황금 빗자루를 주며 자신을 풀어달라고 애원해보지만 이미 철저히 보안 교육을 받은 보안 마법사는 루이를 마법의 감옥에 가둬놓는다. 루이의 소식을 들은 피터는 수정구슬을 통해 피터의 10년 후의 모습을 보여준다. 마법의 기술을 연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기술의 비밀을 지키는 것도 중요하다고 깨우친 피터. 이후 동쪽 마법사의 후계자가 된 피터는 마법의 기술에 대한 철저한 비밀 유지 교육을 시키며 동쪽 마법사의 덕망을 이어간다.